자, 여러분들 실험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지금 여기 사진에서는 모래랑 물이라고 되어 있지만 우리는 따뜻한 물과 얼음물을 이용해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진으로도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지금 얘는 적외선 등이에요. 즉 무슨 역할을 해주냐면 태양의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열을 주는 거죠. 태양. 자, 그래서 얘를 열을 가해주면 모래랑 물 중에 누가 더 빨리 뜨거워질까요? 여러분들 해수욕장을 갔을 때 모래랑 물 중에 더 뜨거운 거, 그쵸? 모래가 금방 뜨거워지는 것을 우리 알 수 있습니다. 그것처럼 얘가 따뜻한 물의 역할을 하고요. 자, 그리고 얘가 얼음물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실험 결과에서 가운데 향연기를 피웠더니 바람이 어느 쪽으로 이동했죠? 그쵸? 따뜻한 물 쪽으로 바람이 이렇게 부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었습니다. 연기를 통해서. 여러분들 교과서 82쪽에 일단 실험 결과를 적어두세요. 자, 그렇다면 왜 이런 결과가 나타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비슷한 그림이 82쪽에 나와 있죠? 자, 이 그림에다가 별표를 굉장히 많이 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햇빛에 의해서 지표면이 가열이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얘가 똑같이 가열이 되는 게 아니라 불균등 가열이 일어납니다. 즉, 어디는 좀 더 뜨겁고 어디는 덜 뜨거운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뜨거워진 지표면부터 한번 볼게요. 뜨거워진 지표면에서는요, 공기들이 가벼워졌기 때문에 어떻게 되나요? 상승을 합니다. 우리 따뜻한 공기랑 차가운 공기가 있으면 따뜻한 공기가 올라가고 차가운 공기가 내려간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대류가 일어나잖아요. 그것처럼 가열되어서 따뜻해진 공기가 상승하고요. 반대로 요 냉각은 공기가 하강한다. 이렇게 일단 짚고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여기 있던 공기들이 여러분들 다 위로 도망갔어요. 그럼 여기는 기압이 어떻게 될까요? 그쵸? 기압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공기들이 이동했더니 기압이 낮아졌어요. 반대로 여기는 공기들이 이동하니까 기압이 어떻게 될까요? 높아지는 겁니다. 몰렸어요. 공기 분자들이. 자, 반대로 여기는요, 냉각돼서 공기가 하강했어요. 그러면 여기 있던 공기들이 다 내려왔으니까 여기 위에는 기압이 낮을 거고 여기 위에 있던 애들이 다 내려왔으니까 여기는 기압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기압 낮음, 기압 높음. 즉 공기가 이동하면서 기압이 높아지는 곳이 있고 낮아지는 곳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바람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은 어디에서 어디로 분다 그랬죠? 그쵸? 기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지표, 지금 여기에서 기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바람이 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반대로 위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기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바람이 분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바람은 어떻게 보면 공기는 이렇게 순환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그 내용이 바로 여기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기압이 낮아지는 쪽이 있고요. 그리고 기압이 높아지는 쪽이 생겨요. 자, 기압이 왜 낮아졌을까 여기는? 그쵸. 여기가 가열되면서 공기들이 상승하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여기 기압이 여기 낮아지고 다 일로 갔으니까 여기는 기압이 높아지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우리가 바람을 어떻게 정의하는지를 알기 때문에 바람이 왜 부는지도 설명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 교과서 83쪽에 있는 내용 한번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풍과 육풍, 해륙풍이에요. 자, 우리 바람의 방향을 얘기할 때 아까 한번 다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에서 서쪽으로 바람이 불어요. 자, 그럼 이거 무슨 풍이라고 한다 그랬죠? 그쵸? 얘는 동풍입니다. 우리 바람의 이름을 말할 때는 불어오는 쪽을 얘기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해풍은요, 얘 바다 해자를 써요. 그럼 어디에서 불어온다는 뜻일까요? 그쵸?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해풍, 그리고 육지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육풍이라고요. 얘네 둘을 합친 게 바로 해륙풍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요 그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낮에는요, 육지가 쉽게 데워져요. 해수욕장을 다시 생각해보면 우리 모래랑 물 중에 더 빨리 뜨거워지는 건 모래예요. 그래서 육지가 쉽게 데워집니다. 그럼 여기가 뜨거워지니까 공기들이 가벼워져서 올라가게 되겠죠. 자, 그러면 공기들이 올라가니까 원래 있던 애들은 다 위로 올라가고 여기는 기압이 어떻게 될까요? 낮아지게 되겠어요. 낮음. 반대로 위에는 기압이 높다. 자, 그리고 여긴 상대적으로 이제 공기가 냉각되고 있으니까 여기는 오히려 하강을 해요. 자, 그러면 여기는 기압이 높아지겠죠? 자, 그래서 어디에서 어디로? 바다에서 육지로 바람이 불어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해풍이라 하는 거예요. 자, 육지는 기압이 낮아지고 바다는 기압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바다에서 육지로 바람이 불고요. 이거를 해풍이라고 한다. 요게 바로 해풍. 낮에 부는 바람은 해풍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이번엔 밤이에요. 밤에는요, 누가 더 빨리 식냐면 모래가 또 빨리 식습니다. 빨리 뜨거워진 만큼 빨리 식어요. 자, 그래서 육지가 쉽게 식어서 바다가 오히려 기압이 낮아져요. 왜? 바다는 상대적으로 따뜻하기 때문에. 반대로 육지는 기압이 높아집니다. 냉각이 되니까 하강하는 공기 때문에 여기가 기압이 높아지는 거죠. 여기는 낮아지고요. 자, 그러면 바람 어디에서 어디로 불까요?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부니까 육지에서 바다로 바람이 불어오게 될 거고요. 자, 이걸 우리는 육풍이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걸 뭐냐면, 우리가 기압이 바뀌면서, 기압이 바뀌는 이유는요, 밤이나 낮이냐, 즉 가열되는 원인에 따라서 이제 기압이 바뀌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서 바람의 방향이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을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바람의 정의에 대해서도 생각을 했고, 바람이 발생하는 원인, 바람에 발생하는 원인을 실험을 통해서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